자, 이제 경기는 세 번째 세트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세트는 드래곤 로드, 오늘의 마지막 세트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에스에이 게이밍 스포트라이트 십육 강 마지막 팔 경기 양팀의 승부 삼 세트 드래곤 로드로 가보겠습니다. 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상대편의 사오 그래픽 이후의 흐름들 놓치지 않으면서 스포트라이트가 일 대 동점을 만들어내고 이어지는 세 번째 세트입니다.
드래곤 로드에서의 내공은 아마 양 팀이 다 비슷할 거라고 보고.
오!
이거를 야, 야, 이응준 선수 너무 공격적으로
아, 이응준이 너무 깊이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성향이 진짜 공격적이네요.
들어왔어요.
매 라운드, 매 세트마다 이러는 거 보니까 워낙에 그냥 공격적인 선수네요.
네. 하지만 그 대가는 좀 돌려받았고요.
이게 이제 생각은 또 나쁘, 나쁘다고 지적할 수는 또 없는 것이 지금 이게 삼 세트 저, 그 전반전 일 라운드이기 때문에 빨간 방을 빠르게 먹어서 상대방에 대해 대량 킬만 한다면 분위기가 사실 굉장히 침체될 수 있는 자, 상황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승부를 걸어본 건데 이제 실패가 된 거죠.
와.
그리고 기다립니다.
네, 와, 이거는 방금 호흡은 좋았어요. 시선을 끌어줘서 반응하게 만들고 박창 쪽에서 노려줬던 것 같은데, 어, 좋았습니다.
스쳐 지나가면서 일단 상대편 두 명을 끊고 출발하고 있는 삼 세트 첫 번째 라운드에
사실 오 대 삼이기 때문에 옥상 쪽으로 폭만 잘 던지고 들어가도 예, 괜찮은 라운드죠.
네, 야드로 나가도 돼요. 어차피 지금 야드 있어봐 오 대 삼 상황인데 야드에 두 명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한 명 있지. 그거 나가도 됩니다. 다섯 명이 그냥 한, 한 선수만 포차 쪽에 배치시켜 놓거나 언더 쪽에 그냥 홀드만 해놓고 네 명이 그냥 밀면 한 명 잡을 수 있거든요.
자, 박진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야드로 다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 나갈 준비를 마치고 있는 스포트라이트, 그리고 백영재는 일단 안쪽으로 깊이 한번 들어가고 한번 살펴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예, 언더 쪽으로만 한 명만 딱 잡아놓고 나머지 네 명이 그냥 야드 나가버리면, 광장 나가버리면 충분히 한 선수나 두 선수 잃는다 하더라도 승산이 있거든요.
예, 이건 폭이 중요해요. 한 발 놓치더라도 그 이후에 박진의 폭이, 어? 지금 백영재 반응에서 지금 돌아오다!
네. 이게 관계 쪽으로 백영재 선수가, 그래서 제가 언더에 한 명 놔두고 네 명을 야드로 보내면 된다는 말씀 드린 게 바로 이런 그림이거든요.
야,
근데 지금 언더 쪽에서 백영, 백영재 선수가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백영재 선수 때문에 야드를 보던 선수조차도 땡길 수밖에 없는 그림이 된 거고 그냥 광장을 그냥 먹은 거예요.
네. 이것도 숫자가 부족하니까 과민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던 거고. 자, 이거 뭐 너무 무난하네요. 이렇게 되면.
생각을 잘한 거죠. 스포트라이트도 오 대 삼이고 나머지 세 명인데 당연히 야드를 둘이 안 볼 거 아니냐라는 계산적인 생각으로 나온 거, 판단인 거죠.
아이고, 천장도.
아, 서정우 선수가 한번 마무리 지으면서 숫자의 우세를 잘 유지하면서 첫 번째 라운드 떠났습니다.
네.
스포트라이트.
영리한 거예요, 이거는 선수들이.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저희가 챔스리그 중계를 하다 보면 오 대 삼 상황인데 오 인 쪽이 우왕좌왕하다가 맥을 못 짚고 포인트를 못 잡고 오히려 동률이 되거나 역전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포인트 맥을 딱 집으면 포지션에 대한 이해도가 정확하게 뽑히면 스포트라이트처럼 무난하게 진입이 가능한 거예요.
갑자기 축구가 떠오르네요. 네, 숫자의 우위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네. 네네네.
아, 어제.
아, 아 일단 위쪽으로
네.
아,
올라가서 진입을 했거든요.
어?
소정석. 아, 그리고 두 명.
아, 서정석, 아, 잡았지만 이거는, 에이, 이거는 시선을 바로 돌려줬어야 되는데
음.
그러게요.
집중력이 좀 떨어졌죠, 지금 장면은.
아, 근데 이거 재미를 볼 수 있는 구도에서 오히려 손해만 보고 시간 놓치고 영역도 못 먹어서 아, 너무 아쉬운데요?
네, 맞아요. 왜냐면 수비가 서정석 말고 그 전에 한 명을 잡을 때 탄 소비가 많았어요. 그 서정석이 시선 처리만 빨리 됐다면 둘을 잡아낼 수 있는 그림이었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본인도 안 잡히거나 둘을 잡고 눕거나. 그래, 어허!
어? 아하, 낙사는 야, 여기 또 불을 부어버리네요.
여기서
백영재는 열일하고 있는데 아하,
정준식이 여기서 낙사를 하면서 서정석한테 갈 수 있는 손가락질이 정준식한테 가는 거죠.
본인한테 예, 나도 좀 봐달라.
네. 아, 내가, 아, 내가 받아줄게. 너에게, 너에게 가는 손가락을.
아, 예. 내 친구가 욕을 먹는 걸 볼 수 없다, 뭐 이런 거죠.
네. 내가 영킬하고 내가 떨어져 줄게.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백영재 선수는 항상 냉정했거든요. 뭔가 좀 아플 때 냉, 아, 팀의 분위기가 좀 끌려간다고 느꼈을 때 백, 아, 백영재는 항상 뭔가 샷을 좀 보여줬는데 이번 어떨까요?
예, 냉정하고 있어요. 예.
반대편에 정영현 선수가 대기하고 있고 거기까지 몸을 완전히 내밀지 않고, 않고 있는 강병재 선수고요.
둘 다 스나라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싸움이 돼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지금 폭도 없는 상황이라 몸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들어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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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스텝 받고 하고.
아, 옆에 데미지 먼저
아, 설디, 설디, 설디 브리핑 하자마자 나가야죠. 브리핑
어우!
칼!
하자마자 나가야죠. 아, 뭐 하는 거야?
아이, 아이고.
이응준 선수가 뒤쪽에서 커버를 해주면서 에스에이 게이밍이 포인트를 하나 또 만들어놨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에 블루 쪽에서 킬한 선수 누구죠? 굉장히 빠릿했는데 마지막에 블루 쪽, 그러니까 그 에스에이 게이밍 쪽에서 와, 아주 빠릿빠릿했습니다.
네, 박윤식이었던 것 같죠?
네.
예.
자, 이러면서 라운드 하나씩 하나씩 좀 나눠 가졌습니다.
박윤석 선수.
야드를 좀 두텁게 가져가고 있는 에스에이입니다.
그러니까 초반에는 빌드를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수비가 초반에 이제 리스폰이 괜찮고 어, 이번에 한번 우리도 전, 전술적으로
아이고,
또 나가나요?
한번 걸어보자.
또 나가나요?
이게 시비 걸죠, 시비 걸죠.
자, flashbang 좋아요.
플래시백!
좋아요.
야, 시비 걸죠, 시비 걸죠.
아, 좋았어요.
아, 이렇게!
빨방 먹었네요.
자, 블루가 안쪽으로 잘 침투했습니다. 그리고 위치 한번 바뀌었습니다. 정준식 선수가 진입한 걸 바라봤습니다만 이응준이 포를 이제 정영현 선수를 끊어줬고요.
아, 이거는 무리만 안 하면 이건 에스에이 게이밍이 그냥 완승인데요, 이번 라운드는.
야, 한승구가 뱅을 던져주고 이응준과 박윤석이 아우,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서포트 뱅을 딱 던져준 이후에 진입하는 선수도 주저하지 않고 들어가고 에임이 좋았어요. 딱 엔트리하는 선수가. 그러니까 이건 합이 너무 좋았던 장면인 거죠.
그러니까 이래서 그 대회룰로 챔스 경기에서 수준 높은, 아우, 한승구가 근데 기본적으로 무빙이 약간 일반적으로 좀 그 다르네요. 한승구 선수가.
그리고 확실히 이용준 선수는 공격적인 어떤 움직임의 어떤 엔트리 상황에서의 좋은 장면들. 물론 이번 일 라운드 때는 그게 발현되진 않았습니다만 이번 라운드는 그 뒤에서 던져 한승구의 어떤 백업 flashbang에 의해서 굉장히 깔끔한 샷이 나왔어요.
자, 빠르게 진입하려는 움직임 있었습니다. 어, 원거리로 한번 붙어. 어, 길게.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창문 쪽에서.
이거 굴리는 폭 조심해야
네.
네. 근데 이게
돼요.
올리는 거 봅니다. 올리는 거.
중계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창문 쪽에서 보고 던지는 상황도 많이 나오고 저 짝창이나 큰 창으로.
들어갑니다. 아, 북의 뒤쪽 날렸죠.
오!
이번엔 제대로 뚫어냈습니다. 스포트라이트.
아, 너무 좋았네요.
이게 아까 나왔어야 되는데 서정석 선수가 지금은 좋았죠? 아까 전에 서정석 선수가 에임이 안 돌아가가지고 사실상 복상을 먹는데 좀 약간 잔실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아주 깔끔하게 들어간 거예요.
네. 자, 가장 완벽했던 공격적 라운드네요.
네.
레드에서의. 예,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아, 나머지 인원들을 다 불러보는데요. 에스에이 게이밍
한 번에 들어갈 수밖에 없죠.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지금 스포트라이트.
계단을 일단 스나에 의해서 일단 좀 킬을 만들어 보려고 해야 되고 폭으로 던지면서 밀어놓고 잘 잡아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 먹었는데 들어가도 지금 세 명 있어요. 어?
한 명 정준식 체력이 좀 적게
네.
자, 백업 좋아요.
하거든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김명호!
예.
아하, 연이어서 나머지 선수가 높습니다. 이 대 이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스포트라이트. 그래서 전반전 마지막 다섯 번째 라운드 준비 중. 자, 초반에는 뭐 내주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 이어서 벌어지는 라운드에서 치고받는 장면이 있었고 한번 욕심을
야,
제, 근데 제가 볼 때는 양 팀이 사실 비슷해요.
부려봤었던 강병재.
지금 드래곤 로드나 내공이 양 팀이 비슷하고 두 팀 다 모두 상당한 수준입니다. 사실 이 드래곤 로드의 이해도가. 그래서 이거는 사실 섣불리 누가 이긴다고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기세적인 측면에서도 완전히 서로가 위축되지가 않아가지고 보시면 창문 쪽 플레이도 아주 몸을 내놓고 지금 폭을 던지는 장면들이 두 번이나 나왔거든요.
그렇죠.
성공은 못했지만 근데 체력적으로는 이득을 좀 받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스포트라이트도 언더 쪽에서 지금 짝창 쪽을 겨냥하는 지금 티알지 에이밍을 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 좀 신경전이나 기세면에서 거의 백중세 비슷합니다, 사실.
야, 이게 체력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일 분 때 난간을 일단 타놓고 폭 다섯 개를 동시에 던져서 두 명 정도 피해를 준 이후에 한 번에 들어가겠다. 왜냐면 스나 정도 폭을 던져주고 라인을 잡는데 이렇게 되면 자, 그러면
아,
아,
폭!
자, 그 미세한 틈을 한번 바라보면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선수 체크하자마자 끊어줬거든요. 이번에 블루 쪽에 에스에이 게이밍.
아, 이러면 이런
지금 박윤석 선수의 움직임 하나가 지금 큰 그림을 만든 게 레드가 당황해갖고 폭각이 약간 다 벌어졌어요.
예.
지금 놀래가지고 보자마자 놀래가지고 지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아하!
폭도 위험해요.
데미지가 이미 많이 들어왔고 백영재와
아,
아,
서정석, 일단은 뭐 백영재 체력은 거의 없습니다.
아 이거는 이변이 없는 한 이건 에스에이 게이밍이 마무리, 이거 박윤석 덕분에 박윤석 덕분에 이거는 마무리하는 그림입니다.
야, 음,
이거는.
야, 블루에서 삼 점이면은 너무 괜찮죠.
아유, 이거는 뭐 완전 뭐 네, 중간고사 아주 잘 본 거예요.
예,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에스에이 게이밍.
어,
아, 일단 아예 누웠습니다. 이용준 올라오면서 백영재 그리고 위치는 알고는 있습니다만 서정석 혼자서 지금 남은 이십사 초 동안에 할 것들이 너무나 적습니다. 아, 이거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이걸 하나, 아, 이것도 엇갈렸죠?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잡는다고 하더라도
일단 잡긴 잡았고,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백업이 오는 그림이라 이거 어렵죠.
자, 결국 마지막 수비를 해내는 데 성공했던 블루 지역 에스에이 게이밍 전반전 삼 대 이로 에스에이 게이밍이 앞선 채 후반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박윤석 선수의 그 살짝 엿봤던 플레이에 이은 일 킬이 완전히 스노우볼을 굴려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폭미스를 유발하게 만들었고 동선을 로비 쪽으로 돌려서 야드 쪽, 광장 쪽으로 돌리게 만드는.
네. 네.
그러니까 저 그 박용, 박윤석의 움직임 하나가 네 명을 흔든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한 명 없애고 네 명을 흔드는 거라 박윤석이 진짜 잘한 거죠. 전반전 마지막 라운드는.
폭을 네 개를 동시에 들고 던지려고 할 때 뛰쳐나왔기 때문에 그때 놀래가지고 폭 네 개 던진 거거든요.
네.
자, 클랜을 대표하고 있는 아, 김명호 선수를 응원하는 장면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삼 대 이입니다. 자, 이어질 후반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스에이 게이밍 레드로 살펴드립니다. 자, 블루서 수비를 잘 해냈었던 에스에이 게이밍 삼 대 이. 자, 이번엔 다시 한번 공격을 펼칠 준비를 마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전반전 스코어가 에스에이 게이밍 입장에서는 좀 만족스러울 만한, 아주 만족스러울 만한 스코어여가지고.
아우, 이건 네, 깜짝 소리 자체는 거의 잡았었거든요.
와우, 잡은 줄. 와, 에임이, 네, 에임이 완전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 네,
와, 야드 광장 네 명입니다.
어, 여기가 이렇게 됐나요?
백영재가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는데 성공을 했고요.
와, 네, 야, 이게 스포, 스포트라이트도 지금 전반전에 당한 거 지금 복수하려고 지금 로비 쪽 역전진 간 거예요.
어, 이거 위치가 좀 애매했는데요. 네,
역으로 지금 가가지고 재미 제대로 봤습니다.
음. 야, 그리고 반대편에서도 백영재가 또 끊어졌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들어가는 상황에서 먼저 치고 나왔던 게 일단 먹혔네요.
이거 완전 이건 이득인데요. 아, 네, 스포트라이트 그래서 와, 한승구.
어? 설마 또 한승구가 여기서 한승구가 여기서 옥상을 만약 먹고
환승구도 샷?
한승구 만났죠?
밀어내면?
어,
어, 이러면 몰라요. 여기 먹으면 몰라요. 지금 어어어?
체력 많이 달았어요, 정준식.
정준식의 그리고 지금 위치가 위치가 지금 안정감이 더 백업 맞죠?
뒤에 정영현, 네.
백업 맞죠?
야, 바로 뺍니다.
양념됐다는 사인인데 의외로 체력 많습니다. 지금 한승구.
아, 쫓아가다 이제 강병재 갈아 막았습니다만 일단
잡았고.
관계 쪽, 관계 쪽 브리핑 됐죠?
안에
브리핑 됐죠? 관계 쪽 브리핑 되면서 지금 잡으러 가는 건데 체력이 없어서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야, 드래곤로드도 진짜 보기 힘든 그림인데 이거 잡으러 다니고 있어요 지금.
네.
위치를 알거든요.
어, 이러면 몰라요.
아, 체력이 없는데 그냥 나가요, 둘이서.
예. 와, 이걸 잡으러 다닙니다. 체력이 없는데.
와, 이거 이 선수들 왜 이러는 거예요?
공개방처럼 지금 경기.
재밌으려고,
어?
네, 아니,
재밌으려고 이렇게.
아, 근데 이겼어요. 근데 이거.
와.
아이, 재밌으려고요.
아, 이게 왜냐면 체력이 보통 이렇게 두 명, 일 대 이 상황인데 둘 다 체력이 없으면 알거든요, 팀원이. 그래서 약간 위축되게 마련인데 진짜 전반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 팀이 내가 적어도 너네한테는 안 진다라는 어떤 기세가 그런 라이벌 의식 있잖아요.
<laughs> 야.
내가 다 져도 너네한테는 안 진다. 요런 개념이 있다 보니까 어, 선수들이 어, 체력이 없는데도 막, 막 들이대요.
야. 네, 그리고 포차 싸움도 오랜만에 나오고 반샷 맞았어요, 시작하자마자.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진짜 과거의 드래곤 로드로 약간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도 좀 있네요.
굉장히 양팀 모두 공세입니다. 블루든 레드든 이제 공격적인 장면.
예, 안 쉬어요 지금. 그냥 들이받습니다.
아, 근데 이게 양 팀이 그리고 더군다나 부스 경기를 하는데 이렇게 막 들이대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게 쉬운 판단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게다가 일반부는 지면 탈락이거든요. 지금 마지막 세트고. 그랬는데도 이 정도의 공격적 움직임이 나온다는 건 확실히 좀 기세 좀 밀리지 않으려는 욕심이 있어요.
어디까지 올라왔죠? 김명호 선수도 대기하고 있는데 이 스모그입니다. 바깥으로 몸을 내밀자마자 아,
어? 진짜.
아,
안쪽이 답답한 공기 빠져나왔는데 더 큰 게 기다리고 있었죠.
예. 거의 뭐 화생방 훈련 받다 뛰쳐나오는 것처럼 둘이 바깥으로 뛰쳐나왔는데.
오, 이거샷.
시야 확보가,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이제 나온 것 같은데, 아, 아, 근데 정준식 이건 좀 약간 미스인데요.
어이, 정용현.
본인이 먼저 때렸는데 위치 브리핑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바로 기다리고 있는 그림이 된 거고요.
아이, 백영재.
와우.
아, 이 장면은 이쪽에는 아예 그 백영재의 데스크가 있네요.
그러게요.
네.
예. 자, 저런 라인에서도 기다리던 샷은 오늘 백영재가 너무 좋아요.
지금 뭐 백영재가 활약을 하던 안 하던 샷은 백영재 쪽으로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좀 이제 일 세트부터 지분을 좀 많이 가져갔던 백영재이기 때문에 오늘 좀 백영재는 뿌듯할 거예요.
네.
집에 가서 동영상 보면요.
네. 근데 만약에 스포트라이트가 이기게 되면은 엠브이피는 백영재가 갈 확률이 높고 에스에이 게이밍이 만약에 가져가게 된다면 한승구가 가져가게 될 확률이 높아요.
네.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요.
이제 어필하잖아요.
예.
<laughs>
이게 양 팀은 이미 엠브이피 후보가 정해져 있어요. 지금 어느 정도. 와,
어?
칼로!
아이고,
와!
아이, 한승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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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체력은 괜한 한승구가
아니, 마, 마, 아니 그리고
한승구!
그러네요.
보통 중계진들이 한번 언급을 하면 보통 눕거든요.
네.
아, 야, 그것도 총으로 하나, 칼로 하나.
근데 한승구는 오히려 잡아요. 네.
아하.
한승구는 저 체력만 되면 좋아집니다.
야,
아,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벽으로, 벽에 들이받고 시작해야 될 것
체력만 낮아지면
예,
같아요.
마치 피로, 피로가 높, 피로도가 높을 때 에너지 드링크를
예.
한승구 또
막.
한승구!
이러잖아요.
아, 체력 한 줄의 한승구. 하지만, 어?
오, 아니 근데 이거 위치가 알아서 이거는
예.
네.
실수만 안 하면 이건 잡, 잡습니다. 이거는.
양쪽 돌아왔고요.
야, 근데 서정석 지금 무빙, 어, 무빙 좋은데, 무빙 좋아요.
자, 믿는 거 벙커 알았고 차라리 옥상에 설치하는 게 낫겠는데요?
무빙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무빙 좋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에스에이 게이밍도 남아있는 선수가 지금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옥상에 천장설한 거거든요.
예, 옥상에 설치하고.
이게
근데 이거 괜히 돌다가 천막에서 잡히고 막 이러면 애매해질 수도 있는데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게 이제 마음을 급하게 만들고 있어요.
아, 근데 서정석 선수도 굉장히 지금 무빙이 너무 좋았어요.
영리해요. 예, 영리해요, 영리해요. 천장설을 대비해서 보고, 어?
아, 만나는데요. 어, 이거 만약에 강병재 선수가
자, 또,
아, 이거 알고 있어요.
아, 아,
내 이름 빠지겠죠, 바로.
자, 빠져야죠.
빠지자, 빠지죠, 빠져, 빨리 빠져야죠.
빨리 빠져야죠.
이거 천장선에서 빨리 빠져야.
어, 원래는,
뒤! 아, 이거를!
와, 시간, 시간, 시간.
아, 이거 빠져나가는 시간이 있어요, 있어요.
사 킬, 사 킬, 사 킬. 와, 사 킬에 일 대 이 세이브.
아, 이거는, 야, 이거는 뒤져나가다가 너무 속도가 이상해졌습니다.
와,
야, 이거 엠브이피 갑자기 경쟁자가 등장하는데요? 백영재가 무난하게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거 서정석 너무 컸죠, 지금?
갑자기 서정석 쪽으로.
이번 라운드 서정석이죠?
이거 만약에 스포트라이트가 이기면 서정석하고, 아니, 아니 서정석하고 백영재 가위바위보 해야죠. 가위바위보해서 누가 엠브이피 할래 해야죠.
와, 이번 거 진짜 컸어요, 근데.
야, 이거 근데 너무 큰데 이거는?
아니, 그리고 천장설인데 천막 쪽으로 뛰었어야 되는데 괜히 멀리 도망치다가, 아,
아, 이거 손해 너무 많이 봤습니다. 매치 포인트로 오히려 스포트라이트가 가져갔어요.
그러게요.
드래곤 로드에서 블루인데, 네, 지금 역계 역전제 또 또 또 또, 네.
블루 삼 라운드, 예, 블루 삼 라운드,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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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양, 양각인데요? 세 명인데요?
빠졌습니다. 한성으로에서 빠졌는데 이영준 궁금하나요?
어, 예, 빠지다 보면 애매해져요?
약간 궁금한가요? 아, 이건 뭐지라는 느낌이 좀 받은 것 같은데 뒤쪽에서.
자, 이거 네 명이에요. 정영이는 flashbang 던지면 세 명이 뜁니다.
한승구, 아!
그리고 들어가겠죠!
야,
폭! 그래, 이영준.
아, 소파까지 빨방 클리어 브리핑 됐고요.
아,
지금 로비 완전 먹었습니다.
야, 이거
로비 계단까지.
아, 이거 완전히
서정석
아,
확정적입니다. 확정적일까? 아, 거의 확정적입니다. 이 대 사.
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은, 아 근데 서정석이, 아 근데 이게 또 약간 뭐하게 왜냐면 기, 아 아직 끝난 건 아닌데 박윤 박윤석 선수가 할 수도 있죠, 세이브를.
엠브이피 누가 줘야 되나요? 끝나면?
근데
아, 삼 대 일. 안
아,
아,
돼요.
결국 이렇게 잡아내면서 스포트라이트가 마지막 포인트를 따냈고 이번 세트를 스포트라이트가 육 대 삼으로 따내 성공하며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좀 애매한데, 이게 왜냐면 일 세트는 확실히 백영재 선수가 잘한 건 맞는데 이 무게감, 매치 포인트를 찍었던 무게감에 일 대 이 세이브의 사 킬은 어쨌든 부정할 수 없는 서정석 선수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사 대 사가 될 수 있었던 흐름에서 오 대 삼을 만들었고 매치 포인트를 만든 거는 예, 진짜 다름 아닌 서정석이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야, 이거는 네, 사실 이거는 서정석을 줘도 이상하지 않은.
예, 저는 서정석 한 표입니다.
아, 네, 저도 서정석이 이게 왜냐면 어쨌든 일 대 일로 주고받은 그림에서 삼 세트에서 장면이 나온 거기 때문에 서정석에게 가는 게 맞다고 봐요, 저도.
<laughs>
아, 이십만 원 엠브이피 상금. 물론 저희는 권한이 없습니다만 그냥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권한이 없어요? <laughs>
그냥 아, 서정석한테 이십만 원이 갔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누가요, 누구?
하지만 꾸준했던 아 백영재 쪽으로 가네요.
아,
네.
아, 백영재로 가네요.
백영재. 아.
예.
근데 이게 백영재가 받아도 되긴 되는데 서정석의 임팩트가 사실 너무 컸거든요.
두 분은 서정석 선수 밀었는데 저는 백영재 선수를 밀었거든요.
아, 예, 예.
네,
근데 잘했어요, 백영재.
아,
잘했어요.
예.
아, 뭐 잘했어요. 아, 인정인데,
어, 네.
예.
인정인데 이제 삼 세트의 지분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 역시 엠브이피를 받는 순간에도 열심히 뭔가를 설명하고 있는, 아, 논리를, 논리를 내세우고 있는.
예. 내가 이래서 받은 거다. 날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오늘 저녁 회식은 내가 쏜다.
예.
편의점에서.
<laughs>
아.
오랜만에 인터뷰를 좀 기대하게 되는 어, 그런 장면입니다. 이 대 일 아, 일반부 경기 스포트라이트가 결국은 에스에이게이밍에게 마지막 드래곤로드 후반전 블루 상황에서 아, 멋진 수비력을 보여준 데 성공을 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마감을 졌습니다. 자, 그래서 인터뷰가 준비가 됐습니다. 이어서 엠브이피 백영재 선수 만나보시죠.
네, 팔 강으로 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오늘 정말 치열했던 경기의 승자 스포트라이트의 엠브이피 백영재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와, 오늘 정말 치열했습니다. 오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질 것 같았는데 어, 어떻게 운 좋게 이긴 것 같아요.
네. 아, 운 좋게 이긴 것 같다.
진짜로. 네, 저희 나이가 다 많아서 진짜 못하거든요. 진짜로.
<laughs>
제일 연장자 팀이라서 연습할 때도 맨날 삐걱삐걱거리고 맞는 거보다 틀린 게 더 많거든요.
네. 아,
하고 너무 힘들었는데 아까 사실 프로방스는 진짜 이길 줄 알았는데 져가지고 아, 속으로 그냥 졌구나, 빨리 지고 가자 이 생각이었는데 네, 다 잘해준 것 같아요.
네. 무엇이 끝까지 열심히 하게 만들었나요?
저는 아, 아, 나
왜요? 왜, 왜? 괜찮으세요?
아니요, 저 아니 긴장이 아니라 너무 안에서 안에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예, 예, 너무 말을 안 듣고 막 예, 예, 그래서 그래요.
너무 긴장하셨죠? 네. 아, 화를 내신 거였어요? 아, 네. 오더를 하는데 말을 안 듣던가요?
네, 말을 안 들어요.
그렇고.
대회인데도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아니, 사실 솔직히 말해서 일 세트에서 계속해서 백영재 선수의 얼굴이 많이 비쳤어요.
아, 저는 몰랐어요.
아, 모르셨어요?
저 엠브이피라 그랬을 때 왜 내가 됐지 이랬어요.
아, 그러면은 아, 다른 선수가 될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얼굴이 비쳤는데 그때 계속 무언가를 선수들에게 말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전 정석이가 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계속 주문을 하는데 다 못 알아듣고 말을 안 듣고 하고 아
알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아, 오늘 각오를 좀 후회 없는 플레이를 하자라고 했는데 오늘은 좀 후회가 많이 남는 플레이였다라고 평가를 하시나요?
네. 네, 진짜 못한 것 같아요. 못했는데 그냥 이긴, 이긴 과정이 별로라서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네. 아니면 오늘의 부족함이 느껴졌다면 다음 경기에서는 뭔가 보강할 것이 있다는 또 좋은 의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팔 강까지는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만은 대구 컨스터블 팀의 플레이 보셨나요?
아, 잘하더라고요.
어, 정말 잘하죠.
네.
아마 많이들.
아, 거기는 다 어려요.
<laughs>
저희가 막, 아, 뭐 저희 서른 살도 있고 막 저희 막 스물아홉, 스물여덟.
네. 예.
아, 힘들어 너무.
미리 이렇게 약간 밑밥을 까, 그런 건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진짜 못해요.
알겠.
진짜.
<laughs> 아니 이렇게 무대 위에 올라와서 엠브이피 선수가 우리 팀은 진짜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처음 듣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시간이 좀 남아 있습니다. 팔 강까지는 오늘보다 조금 더 후회 없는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대구 컨스터블 팀을 맞이하는 이 각오 한 말씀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그때는 말은 최소한 말은 듣게끔 만들게요. 말만.
아, 네, 좋습니다.
아까 일어날 뻔했어요. 대회 도중에 화나서.
아, 잘 잡으셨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팔 강 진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좋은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아, 백영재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그래요. 어, 딱 예상했던 어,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아, 그만큼 오늘 뭐 난전이었네요, 경기.
네. 아, 뭐 사실 여성부도 어떻게 보면은 원혜미 선수가 흐름을 바꿔주면서 멘탈리스트를 이 대 영으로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을 제공한 셈이고, 일반부도 사실은 뭐 마지막 삼 세트까지 오긴 했습니다만 스포트라이트의 뭐 서정석 선수라든가 지금 엠브이피를 받은 뭐 그 백영자 선수라든가 이런 구심점이 될 만한 선수들의 역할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오늘 뭐 팀플레이도 팀플레이입니다만 굉장히 좀 배울 만한 점이 선수들에게 어떤 집중력을 배울 만한 점들이 다른 들도, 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서서히 뭐 십육 강 몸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니까요.
네.
자, 이어지는 경기 여성부 경기 다음 주 경기가 기다리고 있고요.
네.
일반부는 이제 팔 강에 돌입합니다.
일반부는 일단 한 번에 고비를 뛰어넘은, 그리고 강력한 우승 후보 제닉스톰의 경기를 좀 느껴볼 수 있는, 그리고 헤븐본이 거기에 대항하는 그런 날이 되겠고요. 여성부는 굉장히 갈 길 바쁜 두 팀이에요. 이번 경기를 놓치면 탈락이기 때문에 다음 주 여성부 팔 강 A조 오 경기는 반드시 잡아내야만 합니다.
다음 주는 아니고 일단 한 주를 쉬어야 됩니다. 저희가 다음 주는
아, 한 주 쉬죠. 예.
다 다음 주, 다 다음 주.
예, 쉬고 이제 구월 십오일, 구월 십오일 경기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펼쳐진 경기로 전반적인 흐름들 저희가 쭉 한번 살펴드려봤습니다. 저희는 한 주 쉬었다가 일반부 팔 강 그리고 또다시 펼쳐지는 여성부 A조 풀리그 경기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신가 해설의 아, 온상민, 정인호, 저는 캐스터 성승헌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I got rage every day on the inside. The only thing I do is sit around and kill time. I'm trying to blow out the pilot light. I'm Trying to blow out the light. I'm just young enough to still believe, still believe. But young enough not to know what to believe in. Young enough not to know what to believe. If I can live through this, if I can live through this, if I can live through this, I can do anything. If I can live through this, if I can live through this, if I can live through this, I can do anything.